얼마나 힘들었어. 응? 세상에. 어떻게 진짜 내가 잘못했어. 미안해. 아우, 세상에. 얼마나 힘들었어. 세상에나, 진짜.
처음에 아들 보니까 좀 어떠셨어요?
애기 때 얼굴은 좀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많이 변했죠.
음,
그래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음,
가만히 보니까 그 친아빠 모습이 좀 있어요.
음,
그래서 내가 이제 나중에는 이제 아, 우리 새끼구나 하는 그런 생각도 들고 또 어쨌든 간에 만나니까 이제 서로 이제 울부짖 했죠.
음.
기쁘면서도 그냥 너무 속상하고 그래요, 지금요. 제가요, 마음이.
당장은 같이 사시기는 좀 어렵겠지만 아드님 나오시면 이제 같이 사실 계획이신 거예요?
예. 예.
어떠세요?
예.
네.
같이 살아야죠. 그 얘기를 또 버리면 안 되잖아요. 지금, 그 버림, 아, 내가 그 생각하면요. 마음이 너무 아파요. 지금 내가 가를 버린다면 말이 안 되잖아요. 데리고 살아야죠. 어떻게 하겠어요, 그거를. 그리고 이제 우리 애기가 이렇게 잘 저기 해갖고 나오면, 이제 어쨌든 나쁜 짓 안 하고 좋은 마음으로 산다 하니까 나도 옆에서 이제 도와줘야 되겠죠. 엄마가 옆에 있다는 것도 저도 그런 마음으로 이제 마음이 좋아졌고, 나도 역시 우리 새끼가 옆에 있으니까 좋은 거고 하니까 그런 마음으로 끼리고 살라고요.
세상에. 어떻게 진짜 내가 잘못했어. 미안해.